다 같이 기도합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한 달 또 남지 않은 12월, 정말 이 한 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그 기뻐하는 것 중에 하나가 복음 전하여서 생명을 구원하는 일임을 압니다. 아버지, 한 해 가기 전에 꼭 한 생명이라도 주님께 인도하는 그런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전도해서 어디 교회에 좀 연결하기 힘들면 그냥 이 영상이라도 듣게 하세요. 그러면 좀 어렵지만 그나마 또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그 사람이 또 구원받을 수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죽든지 살든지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생명구원에 앞장서는 우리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덟 번째예요. 하늘의 왕국에 관한 비유. 그러니까 이 땅에서 장차 이루어질 천년왕 왕국에 관한 비유가 14개가 있어요. 마태복음에. 그것을 깡그리 모르고 그냥 전부 영적으로 해석을 하고 그러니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만이라도 제대로 알아야겠죠. 마태복음 18장 23절입니다. 자, 그러므로 여기 보면은 이제 세미콜론, 콜론 여기가 딱 문단이 표시가 있어요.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여기도 문단 표시가 있는데 21절부터 문단 표시가 있는데 오늘 23절 합니다. 하늘의 왕국은, 이걸로 볼게요. 하늘의 왕국은, 천년왕국은, 천국은 마치 자기 종들로부터, 마치예요. 뭐뭐 같다는 뜻이죠. 종들로부터 회계 보고를 받은 어떤 왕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천년왕국은 마치 왕과 같으니라. 그런데 뭐예요? 종들은 유대인들이죠. 유대인들로부터 회계 보고를 받는 왕이단 말이에요. 회계 보고. 예수님이시죠. 여기는 제가 할 시간이 없어서 안 하는데, 자, 여기 한번 보세요. 베드로가 그분께 나와 이르되 주여 내 형제가 내게 죄를 지으면 내가 몇 번이나 그를 용서하리까? 7번까지 하리까 하매 예수님께서 7번까지가 아니라 7체, 자, 77번씩, 그러니까 70번씩 7번이니까 490번까지 하라. 그러니까 이거 가능해요, 여러분들? 불가능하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십자가를 연연하지 마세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아요. 그런데 이들은 아직, 이들이 이런 식으로 했더라면 서로 형제를 사랑하고 그들이 말하는 율법을 지켜가면서 그렇게 했더라면 예수님께서 죽으실 필요가 없지. 그런데 그들이 온갖 악행을 저지르니까 우리를 포함 그들까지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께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 그런데 그 천년왕국에 이건 우리하고 우리를 연연하지 마세요. 우리가 목사님 그러면 성경은 전부 마태복음 우리하고 상관없니까? 그러니까 1차적인 수신자는 유대인이다. 그러나 그걸 우리가 영적으로 교훈을 삼을 뿐이지 이걸 그대로 적용하면 아까 말한 대로 70번씩 7번 490번 당신 여러분들 용서해 줘요. 그런데 회개보고를 해야 한다. 그래야 천년왕국에 들어간다. 유대인들로부터 왕 예수님께서 그가 계산을 시작할 때 만달란트 빚진 자 하나가 그에게 끌려왔으나, 그러면 만달란트면은요, 그러니까 16년간 품삯이 아니라 16만 년간. 그러니까 16만 명이 1년간 일하는 품삯. 그럼 뭐예요? 저 삼성전자가 온통 삼성이 번 돈을 갖다가 뭐 인건비를 몽땅 하면 이 정도 돼요. 만달란트. 불가능하죠? 16만 명이 1년간 번 일당 끌려왔으나 갚을 수가 없어요. 그가 갚을 것이 없으므로 그의 주인이 그에게 명령하여 그와 그의 아내와 자녀가 그가 가진 모든 것을 팔아 갚게 하니. 갚을 수 없어. 그러니까 그와 그의 아내, 자녀, 그가 가진 모든 거, 이거 연대보증이에요. 여러분 지금 연대보증 없는 거 얼마나 감사한지 알아요? 옛날에는 그 보증인이 없어가지고 어디 취직을 했어요. 보증서 줄 사람이 없어. 근데 지금도 인호보증은 살아있을 거예요, 아마 인호보증은. 근데 지금 보증 없었잖아요. 보증 쓰다가 보니까 이걸 다 해요. 다 가진 거. 그러니까 갚게 하니 그러므로 그 종이 엎드려 주인에게 형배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나를 참아주소서. 내가 주인께 다 갚겠나이다 하거늘. 다 압류 그냥 다 가족들 거 다 붙여버리려고 그랬던 일가 친척 거. 이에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그를 풀어주며 그에게 그 빚을 용서해 주니라. 율법에서는 꼼짝 못해요. 율법에. 이자는 아니더라도 이자는 탕감해 줄 수가 있어요. 원금은 갚아야 해요. 근데 그 사람이 무슨 능력으로 삼성전자 16만 명 전체 직원이 한 그 정도 될라나? 인건비를 어떻게 갚아? 삼성 인건비. 응? 뭐 수십조 수백조 되겠죠. 그런데 주님께서 갚아주셨단 말이에요. 이 얘기는 뭔 얘기예요? 우리한테 영적으로 적용하면 십자가죠, 십자가.
여러분 어떻게 여러분들이 한번 제가 얘기했죠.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주님께서 죄를 다 생각나게 하시더라고. 내가 주님께 징계받을 때 징계받는 동안 다 생각나서 철저히 회개를 시키시더라고. 그런데 용서해 준 거예요. 용서해 준. 불쌍한 마음을 가지고 풀어줬어요. 그러나 그 종이 나가서 자기 동료 종들 중에서 자기에게 100데리온 데나리온 빚진 자. 그러면 한 데나리온이 하루 일당입니다. 그럼 뭐예요? 1,000만 원 빚진 자, 1,000만 원 빚진 자. 하루 일당 10만 원이면 1,000만 원 빚진 자를 만나 그를 붙들어 멱살을 잡고 이르되 네가 빚진 것을 내게 갚으라. 이런 사람이 있어요. 있습니다. 그의 동료종이 그의 발 앞에 엎드려 그에 간청하여 나를 참아주게. 내가 자네에게 다 갚겠네. 1,000만 원 갚겠다는 거예요. 1,000만 원. 근데 허락을 안 해. 아까 우리 주님은 수십조 수백조의 빚을 탕감을 해줬는데 고작 1,000만 원 허락하지 않냐고 오히려 가서 그가 빚을 갚을 때까지 감옥에 가두니라. 얼마 전에 이쪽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종업원, 그러니까 그 어디 그 하청업체 직원이 그 본사에 가가지고 뭔 일하다가 냉장고를 넣어가지고 초코파이 하나를 먹었대요. 근데 초코파이가 그냥 먹게끔 노동자들이니까 냉장고 하나서 꺼내 먹게끔 허락이 됐다는 거예요. 근데 그 꺼내 먹은 사람이 회사에서 밉게 보인 거야. 노조 일을 했던 모양이에요. 노조 일. 그러니까 변호사를 사가지고 5만 원 벌금을 물게 해가지고 전과, 너는 전과자니까 이 회사를 그만 다니라고 쫓아내는 거야. 노조라는 핑계로. 근데 하도 시민단체에서 떠드니까 무죄 났죠. 무죄 났어요. 최근에. 그런 것도 똑같은 거예요. 그런 것 똑같은 거. 자기 기업체들은 IMF에서, 예, 보세요, 지금. 은행들도 IMF 그때 뭡니까? 1998년도, 9년도에 국가 예산을 수백조를 들여가지고 은행들 다 부실은행 막아주고 뭐하고 있는데 그냥 그 채권자들 단 100만 원, 몇십만 원 못 갚아도 그냥 가서 압류 들어가고 있잖아요, 은행이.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지금도 있어요. 지가 수십조, 수백조 빚을 탕감받고 저 가족들 대대손손 빚쟁이가 될 판인데 1,000만 원 빚졌다고 감옥에 가두니라. 이에 그 동료종들이 일어난 일을 보고 심히 민망하여. 이 초코파이 사건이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이 전라북도에 있어서 어떤 기업체.
비교해도 너무지 않소. 옛날에 장발장이 장발장. 여기는 뭐예요? 밉보인 거야. 노조의 간부야. 저거 노조 때문에 그냥, 어? 물론 노조가 좀 심한 것도 있어요. 귀족 노조가. 민원이 들어온 거야. 자기 주인에게 가서 일하는 일을 다 고하니. 그때 그 주인이 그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악한 종아, 네가 내게 애갈하기에 내가 네게 네 빚을 전부 용서해 줬거든. 수십조 수백조를 용서해 줬건즉 내가 너를 가엾게 여긴 것 같이 너도 네 동료종을 불쌍히 여겼어야지 아니었냐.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서 뭐예요? 우리 또 그런 거 있죠? 어? 뭡니까? 지 눈에 들보는 못 보고 남 눈에 티는 보고. 응? 탈탈 털어, 상대방은. 탈탈 털어서 먼지 날 때까지, 먼지 날 때까지 털어. 그래서 그 검사들 하는 거잖아, 검사. 지금 사건이 자꾸 밝혀지잖아. 자기들이 의도하는 대로, 의도하는 대로. 참, 우리는 애시당초 공부를 못해서 그런 뭐 사법고시 그럴 될 거시기도 없겠지만, 응? 그 좋은 머리에서 사법고시 해가지고, 응? 남 그 범법자로 몰아가지고 탈탈 털어서 지금 밝혀지고 있잖아요. 불쌍히 여기지 하고 그의 주인이 노하여 그가 자기에게 진 빚을 다 갚기까지 그를 형벌하는 자들에게 넘겨줬니라. 너 얼마 그러면 내 거 한번 갚아봐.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에 관한 얘기는 아니에요. 우리에 관한 얘기는 아닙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자기 형제에게 그들의 범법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내 하늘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이같이 하시리라. 뭐예요? 그러니까 이건 은혜의 복음이 아니죠. 율법에 관한 얘기예요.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자기 형제 그들의 범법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그래서 뭐예요? 마태복음이 누가 하는 기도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오늘날은 뭐예요? 그날로 되어 있어요. 영어에. This day. 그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왜? 짐승의 형상에 절하지 않고 666표 받으면은 죽어. 근데 그렇게 666표 안 받고 짐승의 형상에 경배 안 하면은 먹을 것이 없어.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그래서 6장이죠. 저 끝에는 지금은 일용할 양식 달라고 기도할 필요가 없어. 하늘에는 나는 새를 보라, 들의 백합화를 보라. 그들이 뭐 먹을 거 구해요?
그러니까 주기도문 어느 때예요? 마지막 때 유대인들이 하는 기도예요. 그러면서 뭐예요? 우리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그렇게 나오잖아. 똑같잖아. 우리가 우리의 죄를 용서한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는 뭐예요 지금? 은혜의 복음은 우리가 남의 죄를 용서해 줘야 주님께서 우리 죄를 용서해 줍니까? 여기는 보니까 남의 죄 용서 안 해주니까 죄 용서 안 해주죠. 제가 주기도문 아마 10명도 넘으면 너무 목사님들한테 물어봤을 거예요. 목사님 주기도문이 뭡니까? 한번 해석해 보세요. 아휴, 유대인들이 마지막 때. 그럼 우리의 기도는 요한복음의 16장에 우리에 관한 기도가 있죠. 제자들이 우리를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한 기도. 그래서 성경을 나눠보란 말이에요. 나눠보라. 응? 엊그저께도 광주에 저 이단 상담하는 소장님하고도 상담했어. 이단 상담 해주면서 디모데 후서입니까? 3장 16절 말씀을 옳게 분변하여. 그걸 그렇게 배웠다는 거야. 말씀을 허투루 해석하지 말고 바르게 해석하여 그런 뜻이 아니라 말씀을 rightly divide 쪼개보란 말이야. 바르게 나누어. 구약인가 신약인가. 이 말씀이 지금 우리에게 한 얘기인가 유대인에게 한 얘기인가. 이걸 우리한테 적용을 해? 그럼 여러분 죄 다 용서해 줬어요? 찾아다니면서 다 용서해 줬어? 일일이? 그럼 우리 구원 못 받는 거 아니야? 우리한테 해석하면. 십자가 은혜의 복음이 아니라 천년왕국에 관한 얘기예요. 그들은 그래야 백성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또 율법에 이렇게 돼 있어요. 내 하늘 아버지께서 너희가 이같이 하시리라. 이거 우리 구절이 아니잖아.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얘기인데 이게 지금 뭐예요? 아까 우회가 어떻게 나왔어요? 하늘의 왕국은 이렇게 시작되죠. 개역성경에 천국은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죽어서 가는 천국 말도 아닌다는 얘기를 했어요. 아, 하늘의 왕국은 천년왕국은 어떤 왕이다. 그 뭐예요? 아, 주인이 왕인 거예요. 주인이 왕. 제가 자꾸 얘기했죠. 뭐 비유를 할 게 그것밖에 없어서 그래요. 이 앞번에는 윤석열 정부 있지만 지금 이재명 정부요. 이재명이 의도하는 대로 이 정부가 가는 거야. 물론 국회라는 견제수단이 있긴 있지만 지금 뭐 이재명 정부의 국회가 지금 뭐예요? 거의 뭐 3분의 2 차지하니까 어? 그냥 뭐 저쪽에서는 뭐 일당 독재라고 그러잖아. 그 의지대로 가는 거 아니야. 이재명이 자기 어떤 거 경영 철학, 국가 경영 철학에 의해서.
천년왕국은 주님, 우리 주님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들은 회계보고를 받는단 말이에요. 우리에 관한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는 하늘에서 올라와요. 아니, 하늘에서 내려와요. 주님과 함께. 우리는 은혜의 복음이야. 참 개걸스럽게 살았고 정말 내가 설령 우리 형제를 용서하지 않았고 내가 빚을 탕감하지 않았더라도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 구원을 받는 거야. 지금은 그 공식이 단지 주님께서 싫어하시겠지, 상급이 없겠지. 그러나 이때 가서는 그러면 이렇게 할 수 있나? 하나님께 마음판을 갚아준다니까, 갈아엎어준다니까. 돌판에 그 유대인들에게 십계명 돌판으로 주어졌으나 그들의 마음판을 갈아엎어. 우리는 말씀으로 거듭나게 하잖아. 근데 그들께서 하나님께서 그런 높은 곳을 낮게, 또 광야를 옥토로, 짐승의 마음까지도 바꿔준다니까. 사람과 지금 막 여러분 짐승하고 맹수하고 부딪히면 곰이 나타나면 무조건 쏘잖아. 늑대가 나타나면 무조건 쏘잖아. 예수님 오실 때는 그들의 마음도 사람하고 적대를 한다니까. 그렇게 된다니까. 용서하는 마음을 그들에게 갖게 된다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순종하는 자들이 있어. 주님 오직 왕은 예수님이고 또 통치자는 예수님밖에 없는데 자기들이 산에 가서 경배 대상은 예수님밖에 없는데 산에 가서 쥐를 잡아가지고 자기들이 구워 먹고 아니면 또 자기들이 종교행위를 해요. 그 예수님 통치도 싫다고 그랬고 산에 가서 돌을 닦는 자들이 있다니까. 이사야에서. 그들은 하나님께 가만 안 둔다고. 지금도 그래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의탁하면 되는데 목사라는 자들이 신부라는 자들이 자기가 산에 가가지고 찾아가지고 자기 혼자 자기 도를 닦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목사야. 그 사람이 신부고 저기 가면 강원도 같은 데 가면 도 닦는 데가 있잖아. 그런 것은 전혀. 물론 제가 또 여러분들이 또 내가 그냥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보고자 막 몸부림쳐서 뭐 산에 들어가서 살아보고 아니면 어디 가서 벽면 수행을 하고 그런다고 노력하는 자만 그렇지만 그걸 헛수고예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 마음판을 갈아엎어주는데 회계보고가 있다. 회계보고가 있다. 그러면 우리는 뭐예요? 이게 구원교리는 아니에요. 구원교리는 아니나 구약은 뭐예요? 과도기적인 마태복음도 구약 성경에다가 분류를 한다면 이것들은 뭐예요? 교훈을 위해서 우리예요. 교훈을 위해서. 아, 우리도 용서해 줘야 해요. 여러분, 엊그저께도 제가 나가 마음이 편치 못해서 여러분들한테 어떤 얘기 했을 거예요, 아마. 어디 상가를 방문하지 않는데 친구가 거의 안 가. 안 간대. 친구를 왕따 시켜버리고 안 가. 상가를. 나도 알다시피 그냥 어머니가 계시고 뭐도 그러니까 갈 시간이 없어서 봉투를 안 오고 있다가 늦게 출상하는 날 내가 봉투를 했다니까. 봉투를 내가 계좌로 쏴줘. 내가 마음이 편치 않아. 내 마음이 편치 않아. 그 사람이 어쨌든 내가 내 도리는 지켜야 할 거 아니야. 응? 여러분, 내가 미워하면 내가 불편한 거예요. 그건 철저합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막 봉사를 하고 구제를 하는지 알아요? 내가 기뻐요. 내가 기뻐. 그 사람이 기쁜 거야. 우리는 이것이 꼭 아까 이것도 지금 하늘의 왕국에 관한 비유에 14가지 속에 들어있어요. 14가지 속에 들어있는데 여러분 많이 배웠죠. 뭐 제가 나열 안 합니다. 지금 오늘 지금 몇 번째입니까? 여덟 번째. 여덟 번째. 회계 보고를 받는 왕. 그러면 우리는 이 회개라는 게 로마서에 나와 있는 그리스도의 심판석은 지옥 가고 천국 가게 아니라 가는 게 아니라 가서 주님 앞에 가서 표창장을 받는 건데, 이들은 이것이 데드라인이란 말이에요. 커트라인이란 말이에요. 이러지 않은 자는 천년왕국에 못 들어오는 거예요. 왜? 천년왕국은 그런 자의 것이요. 온유한 자, 의에 주린 자, 어? 애통하는 자, 이런 자들이 살아야 하는데 이런 욕심쟁이들이 천년왕국에 살 수 있어? 다행히 우리는 이미 은혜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이건 우리에 관한 말씀이 아니다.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이것을 그냥 섞어버려. 막 섞어가지고 설교를, 여러분 남을 용서하지 않은 사람은 구원받기 뭐 힘듭니다 하면은 설교는 쉬워. 설교는 쉬워. 근데 TV 나와가지고 요새 막 쫙 날아다니는 거 목사 있어. 막 그런 설교야. 막 그냥 행위 구원 가르치고 막 행위에 관한 얘기 가르치고 그렇게 하면 설교는 쉽지. 알아듣기 그냥 알아듣지. 그러나 이런 말씀이 아니라니까. 이런 말씀이 아니에요. 아까 이렇게 시작을 하잖아. 응? 이렇게 시작을 하잖아. 아까 몇 절입니까? 어? 저 7번씩 70번이라도 490번 여러분 용서해 줄 수 있어? 어? 말씀을 잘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맺습니다.